안녕하세요. 강원도 영월이래요. 메주콩은 6월 한 10일경, 6월 10일에서 15일경 파종을 해서 한 10월 말께 콩 수확을 하면 11월 한 15일경에 메주를 쑤시는 분들이 충분히 쑤실 수 있도록 시간을 맞추어서 곡식들이 여물기 때문에 햇콩을 가지고 메주를 쓰실 분들은 11월 한 15일에서 20일경이면 해콩이 충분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메주콩 밑에서 봤더니 쭉 콩이 달린 수확 콩꼬투리를 이제 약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단풍이 아마 떨어지고 콩꼬투리가 달려있는 그런 이제 풍경을 쭉 영상을 한번 또 담고 있습니다. 10월 9일이 무설이 온다는 첫설이 온다는 날인데 강원도 지방에 한 10월 10일 지나서 한 15일 사이에 날씨가 갑자기 좀 내려간다든가 이 비가 지금 오락가락하는 날씨인데 요 비가 그치면은 이 단풍이 전체적으로 곱게 물들었던 이 콩잎이 다 또 떨어지지 않겠나 싶습니다. 이 콩잎이 떨어지면 이제 콩꼬투리에 노란 색들이 이제 색이 들어가서 콩이 이제 알이 통통하게 배겨서 연그러가는 그런 모습이 드러나겠지요. 그러면 이제 제가 수확을 해서 메주콩 이제 필요하신 분들한테 전달이 되는 과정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콩이 굉장히 많이 콩꼬투리가 이렇게 열려서 제가 지금 콩꼬투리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콩이 지금 몇 알이 들어가서 심어졌나 하고 뿌리를 확인했습니다. 뿌리는 네 뿌리, 하나, 둘, 셋, 네 개. 콩 뿌리는 네 개에서 지금 콩 꼬투리는 엄청나게 빡빡하게 빡빡하게 콩꼬투리가 위에까지 올라가면서 굉장히 올해도 콩 수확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콩꼬투리가 꽉 찼다 그러면은 콩을 털었을 때 콩 수확량이 좀 많이 쏟아져 나올 것 같습니다. 올해 콩 농사도 대풍인 것 같습니다. 저쪽에 우리 아저씨가 바가에 또 풀, 잡초가 또 내년에 피해를 줄까봐 잡초를 좀 걷어내고 있습니다. 잡초씨도 자꾸 걷어내야 내년에 또 잡풀이 덜 생겨야 곡식도 잘 되니까 이렇게 시간이 있을 때 또 잡초 걷어내고 콩잎 단풍 들은 거 이렇게 사진 영상 찍으러 올라왔습니다. 제가 일부 메주를 쑤기도 하고 메주콩을 또 구매하시는 분들, 그런 어머님들한테 메주콩을 또 보내드리기도 하고, 또 직접 저를 찾아오셔서 메주콩을 보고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게 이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농사를 그냥 열심히 하다 보니까 또 주부님들께서 고추다, 또 고추 다음에는 들깨다, 들깨 다음에는 메주콩이다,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서 주문이 들어오니까 저한테는 그냥 농사 짓는 게 기쁨이 아닌가 싶습니다. 농사를 지어서 판매가 없으면 그거가 제일 큰 조금 일인데, 제일 큰 이제 힘들어지는 건데, 지금 제가 이제 농사를 짓다 보니까 고추와 들깨, 뭐 메주콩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다 보니까 주부님들이 아, 그 사람, 그분은 뭐 고추부터 메주콩까지는 거기서 구매를 해도 한 군데서 이제 가져갈 수 있구나, 이런 거를 이제 제가 쭉 연결을 해서 주부님들한테 맞춰드리는 과정이 되겠습니다.